안녕하세요. 오늘은 요 웨그테일 스퀴지에 관련된 영상을 좀 찍어보고자 합니다. 이 웨그테일 스퀴지는 호주에서 만들어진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 역사나 이런 건 제가 잘 모르겠고, 일단 이거에 대한 실사용 후기라고 보시면 적당하실 것 같습니다. 요즘에 이제 청소업체들이 전문화되면서 이런 장비에 대한 그 사람들의 니즈가 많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는 이제 무조건 작은 비용으로 장비를 샀으면 요즘에는 좀 더 고급화된 장비들, 전문화된 장비들을 많이 찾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영상을 제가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오늘 영상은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에 한해서만 영상을 찍기 때문에 실제로 더 좋은 제품들, 더 많은 제품들이 있으면 하단에 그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또 그것도 찾아보고 리뷰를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웨그테일에서 나온 겁니다. 웨그테일에서 나온 거고, 이거는 분리가 다 되는 겁니다. 보시면. 그리고 요렇게 여기 지금 이게 지금 다 달았는데요. 여기에 스펀지가 하나 대져 있습니다. 그래서 물기가 바로바로 빠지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웨그테일은 내구성이 좋습니다. 그 제품을 한번 사면 이제 소모품이 아니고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요렇게 물질을 해놓고, 자, 보십시오. 자, 깨끗하죠? 자, 웨그테일입니다. 웨그테일은 이 제품 말고도 버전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우선 이 버전에 대해서 제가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최고 많이 사용하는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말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웨그테일 이 버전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고정이 돼요. 이렇게. 저거하고는 좀 다르죠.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자, 제품에 대해 버전마다 그 명칭이 있는데 제가 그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버전에 대한 이름 제가 잘 알지도 못하고 그냥 이 제품은 요렇게 쓰니까 요렇게 하는 게 좋다. 자, 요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건 벨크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였다 뗐다 할 수 있어요. 그냥 이렇게 벨크로 형식으로 돼서 내가 붙였다가 뗐다가 그렇게 바로 쓰시면 되는 겁니다. 자, 방금 약을 묻혔으니까 바로 스퀴지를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깨끗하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요거는 갈아 쓰시면 돼요. 이제 빨아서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자, 이제 주로 장비 관리를 하실 때 이런 것들을 주로 좀 자주 청소를 해주시고 하면 오래 가요. 저도 지금 이거를 자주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쓰다 보니까 또 그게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한 번씩 시간 날 때 한 번씩 해주시면 돼요. 내구성이 좋아서 그렇게 막 빨리 소모되거나 이렇진 않거든요. 자, 이 제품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그런 건 없어요. 근데 일체형이라서 사용하기는 정말 편해요. 여기 이렇게 두고 쓰시기는 너무 좋죠. 자, 웨그테일 또 다른 버전입니다. 이건 사각으로 된 거 좀 둔해 보이죠? 둔해 보이는 거 반면에 제품의 내구성이 뛰어나고 좀 초보자가 쓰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더 낫다. 모든 스퀴지가 좀 연습이 필요하거든요. 그 회사별로 필요한 테크닉이 조금씩 다 차이가 나는데 그런 걸 감안해서 제품을 구매하실 때 자기가 좀 어느 정도 스퀴지를 많이 다뤄봤다 그러면은 좀 높은 퀄리티의 제품을 사용을 하시고, 제품을 그렇게 많이 다뤄보지 않았다 이런 스퀴지 같은 거를 그러면은 좀 초보 버전으로 가시는 게 유리합니다. 물론 근데 자기가 어쨌든 본인이 판단했을 때 나는 뭐 처음부터 좋은 버전으로 갈란다, 그래 가시면 돼요. 자, 이래 했고, 자, 나쁘지 않죠. 이것도 내가 마찬가지로 이래 움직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제가 처음 샀던 버전입니다. 자, 웨그테일 좀 아까보다 큰 거 45cm짜리 웨그테일, 아까 버전하고 처음 제가 사용했던 웨그테일 버전하고 똑같은 건데 이건 좀 더 큰 겁니다. 45짜리 웨그테일이 제품이 참 우수한 것 같아요. 하는데도 엄청 부드럽습니다. 지금 핸들 자체 돌아가는 거나 이런 것들이 엄청 부드러워요. 근데 그런 것도 감안해 주세요. 저는 이 웨그테일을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이 채널이 저한테 제 손에 완전히 익은 거예요. 자, 확실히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자, 이거였습니다. 웨그테일. 이번에는 우선 이게 제일 제가 많이 쓰는 거거든요. 자, 이 자꾸 그림이 생기네요. 고무가 나갔나? 이게 스퀴지 할 때 고무 관리를 정말 잘 해주셔야 돼요. 고무가 조금만 이상해도 바로 이런 식으로 돼버리거든요. 자, 다시 한번. 자, 잔수는 일부러 제가 남깁니다. 아시겠지만 잔수를 남겨서 잔수가 나중에 얼만큼 남아있는지 그것도 확인을 해 봐야 되기 때문에 잔수에 대한 테스트도 분명히 하셔야 돼요. 약품 유리 전용 세정제는 그런 거를 신경 써서 만들어 주지 않으면 쓸 수가 없어요. 맞잖아요. 그러면 전문 세정제를 쓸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 이번에 이걸로 다시 한번.
그리고 이런 장대를 할 때 약간 각도가 나오는 제품을 활용하시면 억수 좋아요, 쓰기에. 이게 각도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거품 엄청 잘 납니다. 아까보다 울패드보다 훨씬 나아요. 이거는 소프트한 그 패드가 달려 있기 때문에 거품이 더 잘 납니다. 자, 스퀴지가 아까 그거는 고무에 약간 데미지가 입은가 봐요. 잘 나오죠. 자, 확실히 웨그테일이 제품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보면. 자, 말끔하죠? 말끔합니다, 진짜. 참.